5, 4, 3,
아, 그 화즈감 진짜.
1.
인페르노.
그중에 화장.
이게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용을 할 이유가 없죠.
뭔가 포기해야 된다고 이용하려면.
이게 그 용 그 몸이 약한 거를 도저히 어떻게 커버 안 될 것 같은데.
얘기 들어보니까 근데 저기 형태가 세기는 세도 약간 그 뭐지?
생명의 웅덩이를 아래 안전을 확보하고
주차단수 학살자라고 하던데 결국에.
어머저주. 어머저주. 수호영혼. 사슬인장. 침묵 마장 야생구름.
CC.
침묵인장. 절정. 사슬인장.
CC.
어글 튄다.
마주 받음.
새로 들어오네.
Kick. Avoid.
공포인장. 껍질.
CC.
공포인장. 어머저주.
야 뭐야. 아니 빙수님
사슬인장.
아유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저게. 진짜. 아 모르겠다. 씨. 저분 때문에 그 귓말 온 거 다 날라갔다. 나도 모르겠다 이제.
뭔 소리야 또.
저분 때문에 그 법사 물어보려고 귓말 하신 분 뭐라고 했는지 다 날라갔어. 뭐라 이제.
아니 이렇게 뉴비를 져버린다고? 망했다.
아니 내가 진 게 아니라 이거는 강제적으로
레즈 오케이.
빙수님 때문에.
하지만 별점이 없어서 이용도 좋긴 하겠지. 네, 항상 좋을 수 없다고.
저기 어쩔 수 없이 너무 잘 맞아요. 그리고 마주 2분의
2분마다 확 몰아치는 개념이.
수호영혼.
Trinket.
내 사정에 실패는 없다.
얘를 클릭 털어 잡아야 되나? 피가 너무 안 빠져.
응.
조금 더 단수 높아지면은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계속 풀만 돼. 쉬는 경우가 별로 없어. 전투를 쉬지 않잖아요 우리가. 블러드를 이미 털어버렸잖아.
이 랜드 한번 맛 좀 봐야지.
아, 또 설레네.
12단 더하면 대충 25단급 저번 시즌 25단, 26단급 정도 되겠죠.
뭐야 저거 언제 왔어?
뭐야 이거?
잘랐어요.
얘 언제 왔어?
왜? 얘 뭐야?
내 친구가
아까 감금한 친구가 같이 따라온 느낌이네요. 매즈?
방금은 전투가 안 걸리는데 이 친구.
남은 거 제가? 잡아. 쟤 왜 자꾸 따라오는 거 같지 근데 맨날?
까지 하고 무슨까지 써야 합니다. 잘 모르겠네. 원화까지 피해야 되나? 3, 2, 1.
아니 선생님 나 좀
인페르노.
왜요?
마주.
펫을 바꿀 시간은 줘야죠.
네?
나에게 생존기 하나는 생명이라고.
빨리 말을 해줬단 말이지.
껍질.
마주 밟음.
과연 시가? 뻥.
어딨어? 아이고.
다 뛰었어.
죄송, 못 봤어.
괜찮아, 괜찮아. 또 라우잖아.
수호용. 구기.
하지만 너희 힘이 필요하다.
야생구름. 사슬인장.
한기를 느껴.
적자생존.
존나 아파.
매즈 흑마.
침묵인장.
이동.
바닥.
그 위험한 위치에 밀쳐놔요. 저 얼음이 위치 밀쳐놔 우리 지금.
껍질.
여기 빠질 때는 진행 방향보다 좌우 횡으로 이동하는 느낌이 편해요. 센터나 바깥쪽이나 둘 중에 하나. 이거 뭐야? 어떨게요? 네, 그쪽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절정.
좀 이따 들어갈게요 저.
매즈 흑마. 오케이. 네.
사슬인장. 침묵인장.
와우. 뭐죠?
바닥 보시고. 이제 까는 것만 잘하면 될 듯.
Five, four,
구기.
two,
껍질 서약 거북상.
Five, four, three, 2, 1.
3, 2, 1. Winds.
Five, four, 3, 2, 1.
AOE. Trinket.
사라져라, 용의 수하들.
생존기가 없었어.
존버할게요.
야생구름.
바닥 보시고 일어났어요?
Five, four, three, 2, 1.
3, 2, 1.
Five, four, 3, 2,
AOE.
서약.
진짜 생존기가
어우.
비참한
아, 너무
수고 많았소, 용사여. 하부 웅덩이는 확보됐으니 이제 상부를 지원해 주시오.
오른쪽.
네.
네, 4시즌에는 고단을 가지 않겠다는 마음을 먹었거든.
근데 다시 고단 안 가면 할 게 없는데?
생명의 웅덩이가
그거는 3, 4시즌만 생각한 게 아닌 것 같은데.
부화장을 모조리 불태우려 하오.
시즌도 마찬가지.
웅덩이를 정리해야 나는 계속 상공에서 이 공격을 주도하는 용을 견제하리다.
3시즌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은데. 어, 이거.
매질?
이죠, 이죠.
침묵 인장.
많이 확보해야 한다.
사슬 인장. 침묵 인장. 인페르노.
AOE.
아이씨, 데미지 이거 맞아?
다음 갈까요?
공포 인장. 공포 인장. 마주. 사슬 인장. 서약.
개인짤 한번 돌려주세요.
AOE. CC.
어격.
Trinket.
마주받음.
Trinket.
나 잠깐만, 아씨. 나 뭐에 맞았는데 나 원한이 없구나. 원한이 안 보이지?
AOE.
왔다.
안돼.
훌륭하오. 첫 웅덩이를 확보했군. 다른 웅덩이들 차례.
해갖고 잡아야 돼.
1악?
네.
네.
Dodge.
얘는 50% 이후에 빡딜?
매즈.
제가 다 할게요.
뒤에 하나 남는 제가 할게요. 아니.
잠깐만. 어씨, 꼈어 또.
슬슬 옵니다잉. 50%.
4%.
야생구름.
이제 시작.
전기제 때문에 애드 났어.
서약. 껍질.
방목 버리고.
사슬인장. 침묵인장. 어머저주.
3, 2, 1, CC. AOE.
침묵인장.
다음 장 아시라는 해줘.
뛰었는데 아깝다.
AOE 3, 2,
오케이.
서약.
9.
사슬인장.
가고.
라자 가스. 라자 가스 조심.
계속 놈들을 소탕하시오. 원시술사들이 이 성지를 더럽히지 못하게.
Trinket.
라자리스가 없죠? 시작합시다.
네.
어머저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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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인장.
3 CC.
어머저주. 사슬인장.
3 CC. AOE.
인페르노.
매즈.
공포인장. 탈퇴. 야생구름. 서약.
아, 이런.
공포인장.
마주받음.
3 AOE 2 1 CC 3 2 1 CC 9.
아이씨, 나
아야 씨.
아이씨.
껍질.
오.
사슬 인장.
괜찮죠?
예. <laughs> 어떻게 넘겼는데? 아, 이제 괜찮겠네 진짜.
같이.
와, 저 춤추는 놈 세 마리 있으니까 미치겠네.
사실 살짝 어려워.
나 원한이 안 보여. <laughs> 이제.
어이구. 부활 한 번만 주십시오.
잡고 잡아 잡고.
앞에 저 애들, 아이고 씨. <laughs> 까비.
잡아요 잡아 잡아. 괜찮아 괜찮아.
라자게스 도는 중. 뒤로 도는 중.
네, 어서오세요.
조심. 형 뒤로 이제. 저 도핑 좀 잠시만요. 하고 따라갈게요.
맞아, 맞아. 지나고 있어 아직. 저게 무서워 저 각도. 가자.
Trinket.
침묵 인장. 사슬 인장. 어머저주. 어머저주. 어머저주.
AOE.
서약.
매즈 흑마.
AOE.
라자게스 움직인다 움직인다.
그렇지. 파괴자가 변신하겠지. 라자기스 지나갑니다.
어떻게 지나갔어?
라자기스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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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여기 여기 여기.
오, 라자기스, 라자기스, 라자기스.
오, 잠깐 잠깐. 아니, 깜짝 놀랐네 진짜.
해골 X 동그리 치 이쪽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계속
앞에 있다.
안 착했어 심지어.
야, 절로 가.
블러드가 있죠? 블러드 준비해주고.
라자기스 너무 무섭다.
근데 이거 보면
왜 이렇게 오래 있냐 또? <laughs> 안 가고.
쓱 지나간 모습이 동영상에 봤던 것 같긴 한데.
여기를.
오른.
오.
아이씨, 애들 났어.
Dodge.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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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저는 그냥
Trinket.
왜 갑자기 일로 와? 이렇게 돌아서 가지 않나 원래?
3, 2, 1.
외부죠.
아니, 거기 있지 말라고 했던 사람이 누구였죠?
이쪽으로 올 줄 몰랐어.
얘가 나갈 때는 이렇게 나가고 돌아올 때 저기 삥 돌아서 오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빼기 쓰는데?
가자.
입니다.
오른쪽으로.
Bait.
인페르노 마주.
정령의 힘으로 찾아버려라.
돌. 돌 유도.
3,
야생구름.
1. Dodge.
열기를 피할 순 없다.
껍질.
나이스.
마주 받음.
돌 유도.
불길 앞에 굴복해라.
서용우. 탈퇴.
3, 2, 1.
매즈.
네, 몸 약간
Dodge.
그리고 뭉쳐줘요. 뭉치고 공유도.
3, 2, 1. Dodge.
불길이 나의 적을 삼키리라.
피하고.
불길 앞에 굴복해라.
공유도.
3, 2, 1. Dodge.
불길이 나의 적을 삼키리라.
여기 있으면 길.
Bait.
매즈.
불길에 삼켜져라.
제가.
공유도.
3, 2, 1. Dodge.
불길이 나의 적을 삼키리라.
적자생존.
불길 앞에 굴복해라.
어둠.
3,
살짝 콜이 빠진 상태 가봐.
Dodge.
이게이션.
불길이 나의 적을 삼키리라.
바이 보고. 바이 봤으니까 다시 딜 뭉쳐.
Trinket.
의식.
정령의 힘으로 찾아버려라.
공유도.
3, 2, 1. Dodge.
열기를 피할 순 없다.
서약.
피하고.
거북상.
어이구, 이구. 미친놈들.
매즈 흑마.
미친놈들.
제가 딜을 잘 못 넣는 자리여가지고 지금.
뒤질 뻔했네, 씨.
3, 2,
필요 없이 배쪽으로 안전하게.
열기를 피할 순 없다.
여기도 좋고요.
야생구름.
Bait.
아씨, 내 펫 죽었어. 풀기 올렸는데, 씨.
불길에 삼켜져라.
3, 2, 1.
마주.
Dodge.
불길이 나의 적을 삼키리라. 불길 앞에 굴복해라.
마주 받음.
3, 2, 1. Dodge.
열기를 피할 순 없다.
마무리.
Bait.
나이스.
이렇게 빨리
아, 여기까지 끌리네. 역시.
야.
센터님, 센터님.
아니 근데 전투 시간이 2분 53초밖에 안 돼.
내가 생명의 웅덩이를
한 5분은 한 것 같은데. 아, 피로도가 너무 심하다. 얘는 진짜.
여기는 경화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 경화 여기서 녹잖아요.
어마저주.
3, 2,
그러니까 천둥 폭풍에 그냥 우르르 녹아내릴 것 같아.
구기. 침묵인장. 공포인장.
AOE.
서약.
Trinket. 3, 2, 1. AOE.
다음 동물이가 할 필요 없고 잠깐만.
어격 박을게요.
뭘 봐야 되냐? 내가 여기서 동물이를 몰냐 안 무냐를 뭘 봐야 판단이 되는 거지? 사실 판단이 안 돼요.
<laughs>
침묵인장. 어마저주. 수호용운.
3, 2, kick.
어마저주. 섬광불꽃. 어마저주.
Kick.
섬광불꽃.
AOE.
섬광불꽃. 야생구름 서약. 적자생존.
와 씨. 물약 딱 손 달려갈 뻔해.
일러가 버티냐 안 버티냐 판단이 되구나.
Kick.
섬광불꽃.
Kick.
따로 그 전부를 여기서 올리진 않을게요. 콜 있지 않는 이상.
네.
Kick.
섬광불꽃.
네, 가운데 제가.
마주. 탈퇴.
3, 2, 1.
물약 딱 누르는 순간 죽었다.
AOE.
침묵인장.
망령 드림.
사슬인장.
환경.
마주 받음.
여기 한번 망령 하나 처리하고 한번 갑시다.
3, 2,
어마저주. 어마저주.
매직.
네.
AOE.
구기. 껍질. 서약.
짤. 아슈란 입장. 내부에도 짤 준비. 팽짤.
3, 2, 1.
뭐야? 미쳤나?
저 짤 있어.
짤은 이면서
Trinket.
다음 짤 저.
다음 아슈람님 야드. 다음 흑마.
예.
흑마.
계속 흑마, 흑마.
경화 때 미쳐버리겠는데? 예.
3, 2, 1.
그다음 양꾼.
AOE.
아 이거 풀기?
서약,
안돼. 아니 생존기 참아, 참아. 생존기 쓰지 마.
네. 이걸 참는 게 맞지. 네온 처리.
너무 아파 근데.
네.
저 타겟팅 잡지 마세요. 아직도 보고 있어.
네. 아 냄들을 타겟 잡으면 오는 거예요 일로?
예.
뭔 거였구나. 갑자기 호로록 오길래 뭔가 했네. 그럼 범인은 내가 아니었잖아.
내가
나는 타겟 잡은 적이 없는데 지금까지.
저게 양꾼들이 징표 걸어 놓으려고 딱 잡는 순간 그냥 바로 달려.
아.
시작할게.
바로 쳐다보고 눈 마주치면 뛰어오는 거예요. 호다닥 하고.
아,
자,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저도. 잠깐만. 오케이.
이게 아예 뒤는 아닌 거고 한 동상쯤 가서 쟤를 클릭하면 바로 옴.
오케이. 저는 준비 완료.
이번에 저도 됐습니다.
나도 음식 먹었어.
눈 마주치지 마. 눈 마주치지 마.
3, 2, 1. 저 시체 뭐임?
B.
여기 뭐야? 방이 왜 이래?
인페르노, 야생구름, 마주,
음,
5, 4, 3, 2, 1.
보이스. 그냥 해.
타이밍 너무 무섭다.
적자생존,
이거 사나? 살아서 와요?
아 저게 있네 또. 아이 때릴 수가 없게.
5, 4, 3, 2,
어서 냄새 붙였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
됐어.
1.
애매했어 위치가. 있냐 어떻게 보면?
오지마.
맞다.
맞다.
5, 4, 3, 2, 1.
아유, 빠지, 빠지.
껍질,
살아서.
네.
절정,
바닥 조심.
5, 4, 3, 2, 1.
LV 살아서 오고.
뒤에 매치 제가 할게요. 이거 어그 조심. 처음에 어그 조심.
네 확인, 확인, 확인.
과법사우,
아이씨 미친 왜
잠깐만 이거 생존기 올릴게요.
아 잠깐, 오, 나 떨어질 뻔했어 미친.
탈퇴, 서약,
아까 여기 시작할 때마다 애구애구 <laughs> 애구애구 항상 깜짝 놀라 여기서.
4, 3, 1.
그만 놀래.
금지. 금지. <laughs>
그만 좀 놀래.
아이.
어? 죽었어.
아이고 전부 넣을게요.
아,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은데.
아니 나 떨어질 뻔했어.
아 진짜.
5, 4, 3, 2, 1.
칵테일 넣어줘 제발.
야생구름 마주.
Trinket.
매즈 하나만요.
이거 오른쪽 하나. 네, 나머지 제가
야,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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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폭풍격돌, 폭풍격돌.
아이고.
800만만 더, 800만만 더. 얘만 잡으면 돼 빨리.
2,
가이라카 가이라카 가이라카.
가이라카 400만 300만.
아이.
잠깐만. 나 모든 거 다 썼어. 다 썼어. 이거 다 썼어.
한 번만.
비빌 바닥 비빌 바닥.
아, 됐어, 됐어, 됐어.
폭풍격돌, 폭풍격돌.
제가 피해갈게요. 나이스.
계속 걸려.
서약.
소생 왔어, 소생 왔어. 어우 씨. 미친놈이네.
나이스.
이게 맞아?
아, 씨.
나
이게 말이 안 돼 이거 얘 진짜 이거.
화염에 걸리자마자 나 피 10% 남았어.
매즈?
그러니까 화염에 걸리고 좀 틱을 주고 피를 빼야 되는데 그냥 피로 빼버려.
제가 하나.
제가 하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씨 진짜. 정신 나가는 줄 알았네.
아니, 내가 여기서.
나이스.